네, 오렌지 컬러 예쁘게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등장을 했는데요. 네, 조금 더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. 네, 소야의 컬러 프로젝트를 위해서 매 앨범마다 스타일 변신을 해왔는데요. 이번 앨범 컨셉 단발머리입니다. 검정색 머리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? 강렬한 컨셉에 맞춰서 변신한 모습이 아주 인상적입니다. 네, 자연스럽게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네 가지 컬러의 컨셉, 또 새로운 시도를 할 때마다 소야가 전부 다 완벽하게 소화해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. 어, 저도 뮤직비디오 통해서 소야의 모습을 지켜봤지만 어, 모델 같기도 하고 배우 같기도 한 그런 포스를 풍기더라고요. 오늘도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포토타임 함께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진짜 모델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? <laughs> 무대 뒤에서 저한테는 사실 카메라 앞에 너무 어색해요 라고 했는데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모습으로 어, 함께했습니다. 자, 아니면 뭐 사랑스럽게 뭐 하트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요? 팬들을 향해서. 네. 네. 고맙습니다. <laughs> 네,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시 후에 소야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. 이번 순서는요.